자, 안녕하십니까. 법구경 법구비경 제68회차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15번째 술천품의 1장에서 3장에 해당이 되는데요. 아무리 많은 경전을 외워도 그 이치를 모르면 그랬습니다. 자, 술천품자 시약자경이요 다이불요 불요 양명이라. 술천품이라 하는 것은요, 공부를 하는 사람이 아무리 경을 많이 읽는다라고 해도 그 중요한 이치를 알지 못하면 조금을 외워도 분명하게 그 이치를 아는 것만 못하다 하는 것인데요. 옛날 부처님께서 사위국에 계실 때 반특이라라고 하는 비구가 있었어요. 그는 매우 우둔해서 500명의 아라한들을 시켜서 날마다 가르침을 주었는데도 3년이 지나도 게송 하나를 외우지를 못했죠. 그래서 그 나라 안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는데요. 부처님은 그를 가엽게 여겨서 게송 한 구절을 가르쳐 주셨어요. 입을 지키고 뜻을 다스려서 몸으로 나쁜 일을 범하지 마라. 이와 같이 실천을 하면 이 세상을 잘 건너가게 되리라. 이때 반특은 부처님 은혜 감동이 되고 마음이 열려서 곧 그 게송을 그대로 외우게 되었죠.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그대는 나이가 많은 지금에서야 간신히 게송 하나를 익혔을 뿐이니 남들이 그리 신기하다라고 하지는 않을 것이리라. 그대를 위해서 그 이치를 해설할 것이니 일심으로 자세히 들으라. 부처님 그를 위해서 몸으로 짓는 살생, 투도, 사음의 세 가지, 또 입으로 짓는 망어기어 양살 악구의 네 가지, 또 마음으로 짓는 탐진치 세 가지 악업이 어떻게 일어나고 또한 사라지는 것인가에 대해 관찰할 것을 당부를 하셨어요.
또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욕계, 색계, 무색계, 삼계와 오도 지옥악의 축생 인천을 쉬지 않고 윤회하는 것과 또한 하늘에 나기도 하고 깊은 못에 떨어지는가 하면 도를 얻기도 하는 그러한 이치와 열반은 자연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별하여 말씀을 하시자 반특은 아라한의 도를 얻었지요. 그때 부처님께서는 다른 곳에 살고 있는 500명의 비구니들에게 날마다 비구 한 명씩을 보내어서 설법을 시키셨는데, 반특이 갈 차례가 되자 비구니들은 웃으면서 만약 그가 오면 오히려 우리가 게송을 설하면서 그가 아무 말도 못하게 하자라고들 하였어요. 반특이 도착하자 여러 비구니들은 모두 나와서 예배를 하면서 저희들끼리 서로 보고 웃었는데, 공양을 마치고 반특에게 설법을 청하자 반특은 곧 법좌에 올라서 수줍어하면서 나는 덕이 없고 재주가 모자라서 맨 끝자리에 사문이 되었으나 본래부터 완고하고 우둔하여서 배운 것이 많지 않지만 게송한 구절을 알고 약간의 그 이치를 분별함으로 그것을 설하려 하니 모두 조용히 들으라. 반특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몸과 입과 뜻으로 짓는 모든 악업의 원인과 죄와 복의 안팎 천상에 오르는 법, 도를 얻는 것과 또 정신을 모아 생각을 끊어 선정에 드는 법 등을 낱낱이 분별해서 설명을 하자 비구니들은 그 설법을 듣고 매우 놀라서 이상히 <laughs> 여기면서도 일심으로 기뻐하여 모두 아라한의 도를 얻게 되었는데, 이것을 본 부처님께서는 게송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수송천언이요 구이불정이라 불여 일요 문가 멸이니라. 비록 천마디의 말을 외운다고 해도 그 글귀의 뜻을 바르게 알지 못하면 단 한마디의 법을 들어서라도 그 뜻을 알아서 온갖 악함을 멸하느니만 못하느니라. 수송천언이요 불의 하익이라 불여일의요 문행가도니라. 비록 천마디의 말을 외운다고 해도 그 이치를 모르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 단 하나의 이치라도 듣고 실천을 해서 해달하는 것만 못하나니 수다 송경이요 불의 하익이라 해일법고 행가 득도니라. 아무리 많은 경전을 외운다고 해도 그 이치를 깨닫지 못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 다만 한 구절이라도 법을 깨달아 그대로 실천을 해서 도를 얻는 것만 못하느니라 라고 하셨는데, 우리 불자님들, 아무리 많은 경전을 읽고 쓰는 것도 좋지만요, 반드시 그 이치를 깨달아서 실천을 할 수 있는 바른 불자 되시길 기원드리면서요. 법구경, 법구비구경 제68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